치매인 어머니 모시고 운전하다 외제차 박았는데 이런 결말은 상상도 못했네요. 저는 올해 마흔인데 아직 결혼도 못하고 치매 증상 있는 어머니를 홀로 돌보고 있는데요. 하루는 어머니를 모시고 병원으로 가는 길이었어요. 갑자기 어머니가 손수건으로 제 눈을 가리시는 바람에 엄청 비싸 보이는 외제차를 박아버렸어요. 아, 어머니 잠깐만 차 있으세요. 저는 사고 차량으로 다가갔는데 정장 차림에 머리가 백발인 할아버지께서 운전석에 엎드려 계시더라고요. 차문을 두드렸는데 아무 응답이 없으셨어요. 설마 기절하신 건가 싶어서 바로 일일구를 불렀는데요. 할아버지는 구급차에 실려가셨고 저는 차량 앞쪽에 있던 연락처로 문자를 보내놓았어요. 며칠 뒤 휴대폰으로 전화가 왔는데
여보세요. 그날 제 차랑 접촉사고가 있었다고?
저는 자초지종을 다시 설명해드리고 차량 파손된 부분 견적 주시면 보상해드리겠다 했는데요. 할아버지께서는
오히려 제가 식사 한번 대접하고 싶어 전화했어요.
어르신은 사고 난 부분은 티도 안 나니까 걱정하지 말고 가족들 친구들 다 데리고 한우갈비찜 식당으로 오라 하셨어요. 어머니께 갈비찜 먹으러 외출하자고 하니까 운동화를 들고 콧노래를 다 부르시더군요. 인생 살다 보면 꼭 나쁜 일만 벌어지는 게 아니라면 좋아요 한번 눌러주세요.